할렐루야. 십이월 사일 금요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음, 핵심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참 제자의 새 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께서 귀한 자녀들을 위하여서 완벽한 응답을 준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뜻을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룰 수 있는 오늘도 주님의 언약 성취가 귀한 자녀들의 발걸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오늘도 승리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 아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다. 이 말은 언제나 우리의 가슴속에 우리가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된 이 비밀을 우리는 언제나 기억하고 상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 여기에서 모든 어떤 삶의 기준, 삶의 어떤 표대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창조의 원리를 역행하는 순간부터 모든 피조물들은 실패하고 망하게 됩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실패하죠. 나무가 땅에서 흙에서 뿌리가 뽑히면 그때부터는 실패하죠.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 실패합니다. 그런데 인간이 사탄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나버린 것, 이걸 보고 우리는 이 내용이 창세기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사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하나님을 떠나버린 순간부터 인간이 모든 축복과 응답, 행복과 어떤 이 삶의 응답을, 축복을 다 놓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것 찾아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종교가 필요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는. 그래서 그리스도는 왜 그리스도가 필요합니까? 이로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는 길, 그리스도만 내가 곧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니라. 그리스도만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기쁜 소식, good news입니까? 그래서 이 사건을, 이 사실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신 일, 그게 바로 그리스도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소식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 good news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이걸 보고 그래서 복음이라고, 좋은 소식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그러니까 뭐죠? 잃어버린 축복을 다시 찾아줬기 때문에 그 비밀을 누리는 길입니다. 그리스도 누리는 길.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전도의 축복이 나타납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실현하는 응답이 삶 속에 구체적으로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 복음은 그리스도 누리는 길, 전도는 그리스도 실현하는 길입니다. 이 비밀을 회복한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이 비밀을 기록한 것, 그게 바로 성경이고, 이 비밀을 삶이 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해답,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누가 무엇이 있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누구든지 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그 권세를 누리는 비밀, 이걸 보고 우리는 기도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종교인들도 기도하고 있고 그리스도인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교회 안에 기도가 거의 종교화되어 버렸어요. 그래서 사실은 껍데기만 있지 본질은 놓쳐버린 경우가 많아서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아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진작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 이런 아이러니가 없습니다. 여러분, 종교인은 기도에서 응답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기도라는 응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응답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서 응답받은 게 아니고 기도 그 자체가 응답이죠. 그러니까 기도를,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누리는 것이고 종교인들은 기도해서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너무나 많은 차이가 있죠. 똑같은 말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의 주기도문 내용을 보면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십자가는 이미 완성된 승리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신 뭐랄까요, 승리의 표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 무슨 말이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일의 그 비밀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여서 잃어버린 걸 다시 모든 걸 회복하는 새 힘을 얻게 되는 그 비밀이 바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의 비밀을, 그리스도의 이름을 누리면 하나님의 잃어버린 모든 축복, 새 힘의 능력을 놓쳐버린 것을 다 찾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 힘을 얻으리니 단순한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 만나는 완벽한 응답, 잃어버린 모든 축복을 회복한 응답. 그러니까 이 비밀을 가진 다윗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다이다. 이걸 발견하게 된 것이죠. 인생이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만 회복하면 모든 것이 회복된다는 이 비밀인 것입니다. 저 어떤 면에서는 기독교가 어, 너무나 많은 종교화되어버린 여기에서 사상과 어떤 체질, 불교나 유교나 무슨 음, 천리교나 이런 그 종교들처럼 뭘 해가지고 이 공을 쌓아가지고 덕을 쌓아가지고 응답을 받는 이런 수준의 것으로 어떤 분량을 쌓아가지고 역사가 일어나는 이런 수준의 것으로 기독교가 많이 너무나 많이 체질대, 체질적으로 변질되어 버렸어요. 우리는 여호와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했다는 이 사실, 그래서 잃어버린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이 비밀을, 이 비밀의 열쇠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그래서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이 되면 이 비밀이 바로 기독교 회복이다, 이렇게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교인은 응답 받으려고 발버둥을 치지만 그리스도인은 받은 응답을 누리고 증명하기 위해서 사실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종교인은 응답받은 이 비밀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누리는 것, 이 하나님을 누리려고 이 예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쓴다는 단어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음, 불신자들이나 종교들은 하나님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이 있습니다. 그 비밀, 그 이름으로 뭐죠? 하나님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근원적 새 힘의 회복을 우리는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로 주신 완벽한 응답, 이 비밀에 풍성한 하나 여호와를 누리는 비밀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여 새 힘을 얻는 이 비밀이 여러분의 삶에 날로 풍성해지고 넘쳐나게 되는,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게 되는, 되어질 수밖에 없는 되어지는 응답과 승리의 부흥의 주역이 되시고, 이 비밀을 증명함으로 불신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만큼 증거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응답의 주역 되시기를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시는 절대계획 시간표 속에서 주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신 걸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하심으로 주의 백성들이 잃어버린 모든 것을 찾아 누리는 능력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